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컨버그의 인격장애와 성도착에서의 공격성 우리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은 12장입니다. 정신증에서의 동일시와 그것의 변천이라는 제목 하에 우리 컨버그 선생님이 우리 인격이 어떻게 내재화되고 있는지, 내재화 과정을 통해서 우리 인격이 어떻게 통합되어져 가는지, 정체성을 획득되어져 가는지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서술해주고 개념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나자마자 태어나자마자 그 인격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지요. 엄마와 아버지와 중요한 대상들과 다양한 경험들이 시간 속에서 이렇게 축적이 되어지면서 우리 인격 구조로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걸 우리 컨버그 선생님은 내재화라는 개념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심리 내적 구조들 우리 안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형성되어지는 그 과정을 지칭하는 포괄적인 개념으로 이렇게 내재화라는 말을 쓰면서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우리 안에는 이렇게 리비도적인 욕구가 있죠. 리비도적인 욕구, 성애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우리 엄마가 그걸 충족시켜주면 좋은 엄마 경험을 하고 행복한 엄마, 행복한 정동들, 기쁘고 즐거운 정동들이 우리 속에서 만들어지겠죠. 근데 요것만 있는 건 아니죠. 내가 원하는 때 젖을 주지 않는다든지 충분히 나의 욕구를 충족시켜주지 않는 그 엄마를 향해서 우리는 아주 불쾌감을 경험합니다. 화가 올라오지요. 공격성이 막 올라옵니다. 그런 공격적인 그런 경험을 하면서 또 우리에게는 나쁜 경험들이 축적이 되어지지요. 그러니까 좋은 대상 경험도 하고 나쁜 대상 경험도 하면서 우리 안에 그 욕동파 생물에 따라서 어떤 정동들의 경험들이 쌓여지게 됩니다. 이런 거 대상과의 경험 속에서 이런 정동들이 쌓여지고 왔다 갔다 하는 이 경험들 속에서 우리 속에서는 어떤 심리 내적 구조들이 만들어져 갑니다. 좋은 경험도 나쁜 경험도 우리 속에서는 축적이 되어지면서 만들어져 가거든요. 요걸 바로 내재화라는 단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재화의 기본 단위는 뭐가 있느냐고 하면 이 리비도적 욕동이나 공격적인 욕동을 반영하는 특정 정동 상태에 있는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으로 구성되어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엄마와의 경험 속에서 리비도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공격성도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거 모든 것을 반영하는 그 속에서 경험하는 그 경험치가 축적되어지면서 나는 자기 표상을 만들고 그 다음에 대상 표상을 또 만들어요. 좋은 엄마 표상도 만들고 나쁜 엄마 표상도 만들고, 자, 내 욕구가 충족되어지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이 있을 때는 좋은 아이라는 자기 표상 만들지만 엄마한테 이게 자꾸 욕구가 충족되어지지 않을 때는 버림받는 수치스러운 표상, 자기스러운 표상도 또 만들어지죠. 요게 바로 내재화의 기본 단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와의 대상관계 경험을 통해서 좋은 경험, 나쁜 경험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자기 표상도 만들어지고 대상 표상도 만들어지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심리 구조, 나만의 어떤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 요 과정을 내재화라고 하고요. 내재화의 기본 단위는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으로 이렇게 구성되어진다고 우리 컨버그 선생님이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내재화는 그것이 발달되어져 가겠죠. 초기의 베이비, 갓난 애기저에서부터 3살, 4살, 그 다음에 7살 되는 아이들 다 발달 과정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이 내재화가 되는 그거의 발달 순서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이렇게 성장되어져 갑니다. 초기에는 내사라는 이 내재화 기제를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씩 성장하게 되면 동일시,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오이디푸스기 가면 정체감이 형성되어지는 것, 요렇게 내재화 발달 순서가 이렇게 다 이렇게 다르게 나타난다고 이렇게 구별되어질 수 있다고 컨버그 선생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사는요, 가장 원시적인 기제입니다. 여기에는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이 아직 서로 분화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발생을 한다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면 동일시는요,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이 분리되어 있는 분리개별화 단계에서 발생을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엄마하고 나하고 어느 정도 분리가 되어져 있을 때 이때 동일시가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정체성 형성은요, 리비도적 및 공격적으로 투사된 대상 표상들이 보다 광범위한 주요 대상들과 통합이 되는 것, 이것도 이루어지고 그것과 동시에 또 대상 표상들과 관계 이것뿐만 아니라 리비도적 공격적으로 투자된 자기 표상들이 하나로 응집되어서 보다 통합된 응집된 자기를 만들어 나가는 이 과정, 이것이 바로 이런 것들, 이 과정이 바로 심리적인 이 과정을 바로 정체성 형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 여러 다양한 자기 표상, 다양한 대상 표상이 하나로 경험되어지고 하나로 통합되어지는 거, 요걸 갖다가 이렇게 정체성이 형성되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아 정체성은 바로 이런 과정의 결과를 통해서 만들어지고요. 이 자아 정체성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지요. 자, 요렇게 내사와 동일시와 정체성 형성에 대해서 컨버그 선생님이 설명을 하시면서요. 그 다음에 정상적인 내사 과정이 있고요. 정신증적인 내사 과정이 또 있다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 엄마로부터 엄마와의 경험을 통해서 점점 분리되어서 나가지요. 엄마하고 나는 분화된 인격으로서 서로 이렇게 분화되어 나가면서 독립된 개별체로 성장해 나가지요. 이렇게 서로 분화되어져 나가는 요렇게 과정은, 모든 과정은 정상적인 과정이라고 보지만 이게 자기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분화되어 가지 못하고 다시 또 엄마 속으로 더 성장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또 원초적으로 엄마 품으로 들어가서 엄마한테, 좋은 엄마한테 융합하려고 하는 거, 요건 정신증으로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 엄마하고 분화되는 과정이 힘들어도 결국은 엄마하고 나하고 개체가 분화되어져야 되죠. 분리개별화가 되어지는데 이런 발달로 쭉 나가면 이건 정상적인 과정, 심리내적인 과정이지만 어느 정도 가다가 뭔가 트라우마를 겪는다든지 공포를 겪는다든지 그래가지고 바깥 세상으로 나를 분리되어서 나가는 쪽으로 내 에너지를 쓰지 않고 다시 엄마 품으로 돌아가는 거. 그래서 엄마하고 좋은 엄마하고 융합하려는 요거는 바로 정신증적인 발달 과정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상적인 발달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면 이 정상적인 발달 과정도 내사가 있고 또 동일시가 있습니다. 먼저 정상적인 걸 살펴보면 정상적인 내사 과정은요, 리비도가 투자된 대상관계와 공격성이 투자된 대상관계 각각에서 융합되거나 미분화된 어떤 자기 대상 표상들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합니다. 정상적인 내사는 유아가 자기와 대상을 인지적으로 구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러니까 극도로 쾌락적인 상태는 전적으로 좋은 어떤 미분화된 자기 대상 표상을 형성을 하거든요. 그러한 상태에서 그런 경험에 관심이 집중됨에 따라서 자기와 대상의 어떤 구성 요소들은 점점 분화되어져 갑니다. 반면 극도로 또 불쾌한 경험도 있지요. 불쾌한 상태는 전적으로 나쁜 융합된 자기 대상 표상을 이제 형성을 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유아는 불쾌함의 원천을 저 바깥에 둠으로써 그 상태로부터 이제 벗어나거나 그 상태를 없애려고 노력을 하지요. 자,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심리 과정을 통해서 결국 아이는 자기와 대상, 이게 분화되기 시작합니다. 좋은 경험을 하든 나쁜 경험을 하든 거기서 어떤 표상을 만들어내는데 점차 이 좋은 경험을 하든 간에 나쁜 경험을 하든 간에 자기와 대상이 서로 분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끌어져 가는 이 심리 발달 과정은 정상적인 내사입니다. 정상적인 내사는 유아가 자기와 대상을 인지적으로 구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나는 나, 엄마는 엄마, 이렇게 분화되어서 분화되는 것을 돕는데 요 과정이 불안하기 때문에 분리불안이 올라오죠. 근데 요걸 경험해내고 견뎌내면 엄마하고 나하고 완전히 분화가 되어져 나가는 거죠. 근데 요게 불안하게 해서 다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발달을 퇴행하면 그때 문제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지 좋은 경험을 하든지 나쁜 경험을 하든지 이 내사 과정을 통해서 엄마하고 나와의 내가 이렇게 분화되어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요게 정상적인 내사 과정입니다. 그 경험의 세계가. 자, 그 다음에 정상적인 동일시가 있죠. 조금 이제 분리개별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정상적인 동일시가 있습니다. 동일시는 보통 부분적이거나 선택적입니다. 완전히 똑같은 것을 우리가 같이 엄마가 나하고 같이 나눌 수는 없지요. 어떤 부분적인 엄마의 좋은 점을 내가 동일시하거나 선택적으로 동일시할 수밖에 없죠. 이만큼 분화가 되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동일시는 대상의 영향 아래 자기 개념을 수정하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나하고 너하고는 구별된 상태에서 선택적으로 하든지 부분적으로 하든지 간에 분화가 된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심리 내적인 현상들입니다.
자, 그러면서 좀 안 좋은 자기가 본받고 싶은 건 본받고 아닌 건 아닌 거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자기 개념을 수정해 나가는 것들이 이렇게 동일시 과정입니다. 자, 통합된 측면과 통합되지 않은 측면을 구별한다는 점에서 또 자기와 대상 사이에 분화가 증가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동일시라는 것은. 동일시는 이렇게 하면서 점진적으로 이 아이가 한 인간 개체가 될 수 있도록 성장 촉진할 수 있는 올바른 아이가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갖도록 만들어 주지요. 그러니까 동일시라는 것은 좀 더 성숙한 심리 발달 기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정상적인 동일시 기능을 이렇게 봤다면 정신증적인 동일시 기능을 이렇게 또 살펴보면 컨버그는 정신증적 동일시에 정신증적 내사와 투사적 동일시를 포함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아까 정상적인 내사 과정을 설명했다면 이번에는 정신증적인 내사입니다. 이건 전적으로 좋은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을 방어적으로 재융합하는 특징, 다시 엄마한테 갖다 붙이는 거예요. 내 인격을. 분화가 되지 않고 다시 한번 다시 엄마 속에서 완전히 재융합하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로 인해서 재융합하기 때문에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들의 경계가 방어적으로 모호해져서 자기가 내 인격의 핵심이 파괴될 위험이 있습니다. 자, 대상 관계를 방어적으로 파괴하거나 그 관계로부터 도피하게 되고요. 자, 이렇게 함으로써 자기와 비자기의 경계를 방어적으로 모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기가 망가지고 또 대상 관계, 대상도 파괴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냐면 현실 검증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는 건 정상적인 공생 단계가 아니라 정신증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인간이 심리가 발달하는 것은 나와 너의 경계가 있고 그러면서 점점 현실 검증 능력이 현실화가 되어져 가는 것이 우리 인간 심리 성장의 발달인데 이 아이들은 다시 퇴행해서 안쪽으로 엄마한테 완전히 융합해가지고 자기 자신의 와 엄마의 경계선이 모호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완전히 엄마 대상도 파괴하고 나 자신의 핵심도 파괴하면서 현실 검증 능력도 없고 환상 안에 머물러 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 마음이 성장하지 못하고 다시 퇴행돼서 죽어져 가죠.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이게 정신분열증이라든지 이게 자폐증의 아이들의 상태가 이런 상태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이런 거, 이 정상적인 공생관계에서 유아와 양육자 간의 관계는 통합이 되어져 있지만 분리는 되어져 있죠. 근데 정신증에서 재융합된 자기 대상 표상은 환상적인 성질을 지닙니다. 현실적인 성격을 지는 게 아니라 환상적인 성질을 지니면서 그 현실 검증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현실 대상 관계로부터 철수했다는 것을 암시를 합니다. 발달이 정지되어서 다시 퇴행되어서 자기가 완전 죽어져 가는 상태로 심리 발달이 죽어져 가는 상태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신분열증 환자들에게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게 현실 검증 능력이 없잖아요. 현실과 환상을 구별하는 능력이 없습니다. 위험한 상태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엄마하고 분화되어져 가는 과정이 힘들고 어렵지만은 불안하지만은 결국은 그거 분화되어서 나가야지만이 정상적인 심리 발달 과정을 이룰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사 과정에서부터 이미 퇴행해서 들어왔으니까 발달이 안 되지요. 심리 발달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분들 조금 나으면 투사적 동일시를 씁니다. 이건 살려고 발버둥 치는 겁니다. 그나마도 나와 너 사이의 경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투사적 동일시라는 방어 기제를 많이 쓰는데, 이건 정신분열증 환자들도 많이 쓰지만 경계선 구조에 있는 사람들도 자기 심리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이 투사적 동일시 기제를 씁니다. 내사보다는 조금 더 발달한 심리 기제입니다. 자, 투사적 동일시는 자기와 대상이 더 이상 구별되지 않는, 그래서 견디기 힘든 공격성의 세계로부터 벗어나고자 살아남고자 하는 노력을 의미합니다. 투사적 동일시는 부정적인 절정 정동 상태, 고통이죠. 고통. 이 고통을 느끼는 유아가 자기와 대상을 구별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내 안에 있는 고통스러운 게 두려워서 견딜 수 없으니까 타인에게, 대상에게 던져버리죠. 그걸 던져버리는 거, 내 심리 안에 있는 걸 그 사람이 느낄 수 있도록 그 사람한테 다 던져서 그 사람 안에서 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게 투사적 동일시인데, 이 타인에게 던진다는 것 자체가 이미 어느 정도 경계가 분화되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 고통스러움에서부터 내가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그 타인에게, 엄마에게 던지고 분석가에게 던지는 거거든요. 자, 요거 투사적 동일시는 그러니까 고통에서 견디고 살아남기 위해서, 내 존재가 살아남기 위해서 이 사람이 쓰는 방어 기제입니다. 자, 투사적 동일시를 할 때는 대상과의 그 대상관 관계 간에 이렇게 성격적 교환이 있죠. 내 안에 걸 상대방한테 던지니까. 그러니까 교환이 이루어지는 영역에서 현실 검증 능력은 감소하죠. 제대로 분석을 못하게 되죠. 그래서 환자는 투사된 측면과 자기 경험 사이에 이렇게 경계선을 그나마도 유지할 수가 있지만 현실 검증 능력은 떨어지겠죠. 자, 정신증 환자의 경우 정신증적 내사와 투사적 동일시를 포함한 그런 정신증적 동일시가 지배적이고요. 그러니까 아주 심각하지요. 이러한 작용을 통해서 자기 대상 경계가 모호해지고요. 자아 경계가 사라지고요. 현실 검증 능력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환자는 외부 대상을 망상적으로 왜곡하거나 재창조해버리죠. 자기 마음대로. 그리고 그걸 통제하려고 병리적으로 노력하게 되죠. 자, 이건 정신증적인 상황이고요. 아마 다음 주에는 이 실제적인 임상 사례 속에서 그 환자가 어떻게 이런 정신증적인 내사 과정을 쓰는지 조금 그 심리 기제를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우리 컨버그 선생님이 그 사례를 통해서 분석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떤 한 인간 개체가 된다는 것은 엄마로부터 심리적으로 완전히 분리개별화 되어져서 나의 독특한 정체성을 발달을 확립할 때 우리가 완전한 독립된 주체가 될 수 있는 거지요. 이 과정에서 분화되어져 나오는 과정에서 내사와 동일시라는 그런 우리 심리 기제를 우리가 쓰기는 하지만, 내사는 좀 더 깊은 단계에서 어린 단계에서 쓰는 거고, 동일시는 좀 더 분리 개별화가 되는 단계에서 쓰는 거지만, 이 과정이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엄마하고 분리되어서 내가 한 독립된 개체로 쓸 때 정말로 많은 불안들이 있습니다. 이 불안을 견디면서 우리는 자꾸 분리 개별화되는 쪽으로 분화되어 가져가는 쪽으로 가야지만이 이 다양한 고통과 어려움, 좋음을 경험하면서 이 경험의 세계를 우리가 응축시켜서 통합시켜서 자기의 정체성, 심리 구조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어야지만이 우리가 한 사람의 주체로서 인생을 살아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런 심리 발달, 정체성을 획득하는 과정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간략한 개념을 통해서 간략하게 우리 컨버그 선생님이 정리해 줬고요. 다음 주에는 그런 실제적인 임상 속에서 어떻게 그것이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